어디 가시죠?
일본 가요. 도쿄.
타노시미 데쇼?
네, 기대도 되는데 추워요, 지금은.
어, 아빠가 두 정거장이면 온다 그랬는데.
아빠랑 엄마는 원래가 십 분 일찍이야.
아, 그래?
그러니까 조마조마한 걸 싫어해.
아, 그래. 재밌게 놀다 옵시다.
냉.
첫 도쿄 갑니다.
이제 기차를 타고 숙소까지 갈 거예요. 그쵸?
네, 맞습니다.
소스야? 소스가 아닌가 본데? 음.
맛있어.
이제 숙소에 들어가서 쉽시다. 아빠 선물도 사고 한국보다 만 원이 싸요. 어?
<laughs> 왜 이러고 기절했네?
오늘 둘째 날 출발! 진짜 간판이 화려하다. 일본답다.
그래야지.
너무 맛있어요. 맛있어.
맛있지?
너는 뭐야?
나는 슈크림. 갑시다.
자,
돌리세요.
오늘 점심 뭐 먹어요?
몬자야키요.
몬자야키.
도쿄의 대표적인 음식.
日本語と
어.
見たことありますか？初めてですか？しんちゃんでアニメで。こちらで完成になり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그 에이프라고 베이프 산하에 있는 의류.
そして健康のために働きます。すごい。冬も健康を守
扉前は広く開けて降りるお客様をお待ちください。
오늘도 게, 재밌으셨나요?
네.
피곤하신가요?
네. <laughs> 배불러요.
오늘은 도쿄타워 and 긴자. 비가 온다고 되어 있고 옆에 분이 우산을 갖고 계세요.
지홍철.
사람 너무 많네. 여기가 시바공원이야?
뭘 그렇게 열심히 하시죠?
편집 중이에요. 크리에이터는 달라요?
음, 저희는 줄을 서 있습니다.
추성훈님이 오셔서 더 유명해진 맛집인데요. 닭가슴살이 뭐 입에서 녹는다.
잇몸으로 씹을 수 있다, 막 이런.
잇몸으로 씹을 수 있다. 그래서 와봤는데 오픈런 했어요. 이제까지 먹어본 닭가슴살 그 텍스처가 아니야.
는 닭가슴살이 아니야? 맛있어?
잇몸으로 씹어도 되는 거 맞네.
맛있지? 드세요. 고양이 요괴도 있고 고양이 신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. <laughs> 여기서 런닝을 하는. 요즘 런닝 유행이잖아.
이거 이쁘지 않아?
응.
카스트 티셔츠 받았어요. 어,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긴자의 유니클로에서 티셔츠 커스텀 했거든요. 요거는 아빠 거.
아빠 거.
딸아이가 만든 건데
제 최애 캐릭터인데 아빠가 생각이 났어.
이거는 우리 구남친 드릴 거고요.
음.
선물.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만든 거예요.
엄마가 원하는 헬로키티. 어우, 잘 만들었다.
헬로키티. 너무 귀엽죠?
어, 확실히 이거 프린트를 많이 많이 크게 크게 해야지 이쁜 것 같아.
아, 우리 옷 입어보기 커플룩 할 때 입어볼게요.
네.
도쿄 마지막 밤이에요. 너무 아쉽네요. 너무 즐거웠고 딸내미 따라다니느라고 바빴어요. 근데 너무 즐거웠고 색다른 경험? 도쿄가 이런 곳이구나 뭐 이런 느낌.
들어갑시다. 들어갑시다. 너무 맛있어서 다시 시킨 참치입니다. 이 차전 시작. Let's go.
이제 우리 <laughs> 내일 가요. <laughs> 술 안 취했음.
Bye bye.
가자.
준비하세요. 마지막 날입니다. 아, 피부가 진짜 좋으시네요. 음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얘가 맛, 맛있는 집이잖아. 이제 갑니다. 아쉽나요?
네. 아쉬워요.
다음에 또 오지 뭐. 다음에는 교토 약간 이런데.
어, 좀 조용하고 좀 진짜 그런 동네.
근교 여행 가지 뭐. 선샤인시티 바로 뒤에 이렇게 호텔이 있네요.
너무 예뻐. 따라와. 완전
類は音が出ないよう。
徹底し、通話はご遠慮。
안녕, 도쿄.
北ウイングがございますので。
거기
몇 킬로야?
십사, 십칠.
칠 킬로? 아니 저희가 동전이랑 돈 털려고 낫또김밥 유명한 데서 샀거든요. 와, 낫또김밥이 제일 맛있어.
이거 꼭 먹어요.
음,
도쿄에 오면.
그
자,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안녕, 도쿄. 안녕.
집에 갑시다.